제십팔 대 조계종 중앙종회의원 선출 앞두고 전체 여든한 석 가운데 열 석에 해당하는 비구니 스님 몫의 후보자들이 경선을 통해 선출됐습니다. 조계종 종정 성파대종사가 오는 이십일일 국회 도서관 대강당에서 국회 정각회 초청 법문을 설합니다. 만해 한용운 스님의 항일 독립정신과 설악 무산 스님의 화합정신을 기리는 무산선원이 오는 십구일 서울 삼청각 옆에서 문을 엽니다. 불교문화 콘텐츠를 온라인 세상에서 알리는 주역인 조계종 포교원 삼 기 불교 크리에이터들이 위촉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지리산 화엄사와 오대산 월정사 등 전국 전통사찰 마흔세 곳이 문화재청의 지역문화재 활용사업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육일 금요일 BBS 뉴스입니다. 제십팔 대 조계종 중앙종회의원 선출을 앞두고 전체 여든한 석 가운데 열 석에 해당하는 비구니 스님 몫의 후보자들이 경선을 통해 선출됐습니다. 비구니 종회의원 당선이 사실상 확정된 이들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은 초선 의원으로서 입성을 하게 됩니다. 정영석 기자가 전합니다.
조계종 중앙종회 의원 전체 여든한 석 가운데 열 석의 비구니 후보들이 경선을 통해 선출됐습니다.
포교 분야는 정운스님, 해도스님, 복지 분야는 정관스님, 지인스님, 사회문화 분야는 진명스님, 혜성스님이 득표를 하셨습니다.
이번 십팔 대 종회의원 비구니 선거에선 세 명씩 입후보한 포교와 복지, 사회문화 분야 후보 선출이 관심을 모았습니다. 총 다섯 개 분야에서 각각 두 명씩만 종회의원 최종 후보에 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학 수행 분야에 출사표를 던진 진상스님, 철우스님, 행정 분야에 도전한 법해스님, 설해스님은 이미 무투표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불교 발전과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큰 역할을 하겠습니다.
종로노인 종합복지관장이자 십칠 대 비구니 종회의원인 정관스님과 동국대 정각원장 진명스님은 최다 득표를 얻어 십팔 대 종회의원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종단 내 비구니 스님들의 위상을 강화할 수 있도록 비구니 종회의원 스님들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개인 종회 의원이 아니라 육천 명을 대변할 수 있는 비구니 종회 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비구니 종회의원 당선이 사실상 확정된 이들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은 초선 의원으로서 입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스님들이 영적 돌봄가로서 활동하고 불교 호스피스를 살려낼 인력들을 키우는 일에 제가 매진하고.
앞서 후보자 정견 발표에선 비구니 스님들의 참정권에 대한 공약이 가장 큰 호응을 얻었고 대사회적 역할 확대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교육 토대를 잘 구축하여 비구니 승가의 위상을 높이는 방법으로 매진해 나가겠습니다.
조계종 전국 비구니회 비구니 중앙종회의원 후보 선출위원회가 종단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선출된 후보 열 명을 추천하면 십팔 대 종회의원 선거가 치러지는 다음 달 십삼 일 최종 당선을 확정짓습니다. BBS NEWS 정영석입니다.
조계종 종정 성파 대종사가 민의의 전당 국회에서 국회의원, 사무처 직원들을 상대로 법문을 설합니다. 국회 불자의원 모임 정각회는 오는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 국회 도서관 대강당에서 조계종 종정예하 초청법회를 봉행합니다. 국회 정각회 이십일 대 후반기 개원법회를 겸하는 이날 법회에선 정각회 회원들은 물론 김진표 국회의장과 이광재 국회 사무총장, 윤영석 국회의원, 김두관 국회의원 등 국회 주요 인사들이 함께합니다. 또 영축총림 통도사 주지 현문 스님을 비롯한 스님들과 이진복 대통령실 불자회 회장, 손창동 한국공무원불자연합회장, 주윤식 조계종 중앙신도회장 등 외부 인사들도 대거 참석할 예정입니다. 국회 정각회는 법회에 앞서 국회의사당 지하에 위치한 법당 정각선원의 현판식도 가질 예정입니다. 만해 한용운 스님의 항일 독립정신과 설악 무산 스님의 화합정신을 기리는 무산선원이 오는 십구일 서울 삼청각 옆에서 문을 엽니다. 시조 시인으로도 유명했던 무산 스님이 생전 교류했던 많은 문화예술인들은 앞으로 무산선원에 매달 모여 시낭송회를 갖는다고 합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아, 대중 여러분 한번 바라보고.
우리 시대 선지식이자 독보적 시조 시인이었던 설왕 무산 스님. 스님이 우리들 곁을 떠난 지 어느새 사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많은 이들은 스님의 법향을 잊지 못합니다.
좌절할 때, 그리고 이제 어, 아휴, 글 같은 거 써서 뭐해 이렇게 생각할 때 손을 잡아주신 분이에요. 그러면 그분이 꼭 뭐 신달자만 손을 잡아주신 게 아니라.
무산 스님을 그리워하는 이들이 늘어나자 설왕 만해사상 실천 선양회가 오는 십구일 오후 네 시 제일 회 만해무산 기념 시낭송회를 엽니다.
오세훈 서울시장과 국회의원을 지낸 신영균 원로 배우 등이 만해 스님과 무산 스님의 시를 낭송할 예정이며 안숙선 명창의 기념 공연과 함께 도종환, 정호승 시인 등의 자작시도 낭송됩니다. 장소는 이날 개원하는 무산선원, 만해 스님의 항일 독립 정신과 무산 스님의 화합 정신을 기리는 무산선원에서는 매월 마지막 주 월요일 저녁 시낭송회가 정례적으로 펼쳐집니다.
시, 소설 낭송회 및 음악회를 개최하고 앞으로 문학인과 예술인들이 이 공간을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장소와 재정 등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무산선원은 서울 성북구 삼청각 바로 옆 큼지막한 표지석을 지나치면 마주합니다. 도심에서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천혜의 터전에서 은사 스님의 뜻을 잇는 삼조 스님의 손길로 들어섰습니다.
오늘 이 무산선원이 있기까지 또 무산스님을 기리는 모든 일들을 그냥 마당 쓸고 돌 하나 치우는 일부터 시작하신 분은 예, 삼조 스님이십니다.
선원은 무산 스님이 남긴 글과 그림은 물론 발자취와 숨결까지 담아냈습니다. 특히 앞으로 관련 홈페이지를 개설해 시낭송회 일정을 공유하고 참가 신청 등도 받을 예정입니다. 온 오프라인의 무산선원은 경계를 무너뜨리며 모두와 어울리며 화합했던 스님의 생애와 사상을 더욱 충실히 구현할 방침입니다.
무산 큰 스님은 늘 경계를 그 무너뜨리고 넘나드셨던 큰 어른이셨거든요. 그래서 시와 소설과 음악과 미술을 다 아우르고자 하고 함께 문화예술인들과 담론을 즐기셨고, 그 다음에 종교적인 경계도 넘어서 불자만이 아니라
문화예술이라는 화두 아래 무산 스님이 경계 없이 일궈놓은 정신적 가치가 이제 스님을 그리워하는 이들에 의해 다시금 우리 사회에 울림을 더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무산선원에서 BBS NEWS 홍진호입니다.
불교문화 콘텐츠를 온라인 세상에서 널리 알리기 위해 조계종 포교원이 선발한 삼 기 불교 크리에이터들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국악가수 권미희와 함께하는 산사 버스킹 영상을 비롯한 첨단 기법의 콘텐츠들이 불교문화 보급에 앞장설 주역들입니다. 서희령 기자입니다.
동국대 영상대학원을 다니며 메타버스를 활용한 영상 제작에 관심을 가져온 혜장 스님. 현재 스님이 운영하는 메타몽크 유튜브 채널에는 불교 교리를 쉽게 소개하는 쓰리디 애니메이션과 생동감 넘치는 불교 그림들이 가득합니다. 브이알로 정교하게 구현된 사이버 사찰에서 정기 법회와 명상이 이뤄지는 모습을 설명하는 대목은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어, 이제 불교는 이제 언제나 항상 이제 최첨단 기술을 사용해 왔는데요. 이제 팔만대장경도 그 당시엔 최첨단 기술이었죠. 목판 인쇄나. 이제 현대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새로운 이제 팔만대장경처럼 이제 인터넷이라던가 유튜브를 활용할 수 있다, 불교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주고자 하는.
이런 메타몽크 채널의 도전적이고 참신한 기획을 접한 조계종 포교원은 혜장 스님을 제삼 기 불교 크리에이터로 선발했습니다. 삼백만 원의 창작 지원금을 받게 된 스님은 신기술에 관심이 많은 엠지세대를 대상으로 불교를 알리는 영상물을 지속적으로 생산할 계획입니다. 대상에 선정된 혜장 스님을 비롯해 이달부터 사 개월 동안 삼 기 불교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게 된 이들은 최우수 분야의 가수 권미희 씨, 우수 분야의 이현희, 박혜인 씨 등 모두 네 명입니다. 조계종 포교원은 크리에이터들의 활동을 격려하기 위해 포교원장 집무실에서 위촉식을 갖고 총 칠백만 원의 창작 지원금을 전달했습니다. 가수로 활동할수록 포교에 대한 고민 역시 깊어졌다는 권미희 씨. 자신이 가장 잘하는 음악으로 불교를 알릴 수 있는 계기가 생겼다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뭐 산, 바다, 자연 아니면 그냥 일반 장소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어, 여러분들이 평소에 가기 힘든 그런 산사나 아니면 사찰에 숨어있는 아름다운 배경을 통해서 노래와 함께 어우러지도록 만들어 보려는 게 뭔가 힐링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스님 고양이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한 인스타툰, 문워크를 하며 사찰을 찾는 동영상 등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심사위원을 사로잡은 크리에이터들도 열정 넘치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불상이 갖고 있는 손동작이라든지 자세들이 갖고 있는 의미를 좀 고양이를 위하는 마음과 좀 접목을 시킨 부분이 있습니다. 불상을 보면서 공부한 게 다였는데 이번 포교 크리에이터를 통해서 좀 더 저도 배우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을 쉽게 대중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또 역사를 보면 너무 고리타분하고 너무 길고 지겹잖아요. 근데 저는 포인트만, 저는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 포인트만 잡아서 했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했어요. 재미있게 하려고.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볼 수 있는 유튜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교원장 범해 스님은 이들 크리에이터들에게 일일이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지속적인 활동을 당부했습니다.
그 요새는 유튜버인가? 네. 그런 걸 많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활동을 많이 하시면 활동한 만큼의 그 노력이 있지 않을까. 또 개인적인 또 성숙도도 완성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또 열심히 해주시면 포교원에 하는 일들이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계종 포교원은 크리에이터와 함께하는 간담회를 개최하는 등 이들의 활동을 꾸준히 지원할 계획입니다. BBS NEWS 서혜령입니다.
문화유산을 활용해 지역 관광과 경제를 활성화하는 문화재청의 지역문화재 활용 사업이 해마다 인기를 더하고 있는데요. 내년 사업에는 지리산 화엄사와 오대산 월정사 등 전국 전통사찰 마흔세 곳이 재선정되고 첨단 사물인터넷 기술 접목에 경주 칠불암과 제주 묘법연화경 활용이 선정돼 불교 전통문화 확산이 기대됩니다. 박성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역 문화유산을 활용해 지역 관광과 경제를 활성화하자는 문화재청의 지역문화재 활용 사업. 해를 거듭할수록 지원하는 지방자치단체도 늘면서 내년 사업 신청에도 육백사십팔 건이 몰렸습니다. 경쟁이 심화된 만큼 콘텐츠의 우수성과 사업 역량평가 등 엄격한 심사를 거쳐 모두 사백십 건이 선정됐습니다.
이십삼 년 활용사업 선정 과정에서는 지자체뿐만 아니라 사업 수행단체도 명시토록 하였고요. 어, 체험 키트 등 상품화 가능한 콘텐츠를 신청서에 추가토록 하였으며, 어, 또한 그 둘 이상 지자체 협업사업을 아, 장려하는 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먼저 생생문화재 분야에는 경기 양주시의 유네스코 웰컴 투 회암사나 충남 서산시의 보원사지 세상원을 담다 등 모두 백육십오 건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천칠백 년 불교 전통문화를 체험이나 공연, 답사 등으로 풀어낸 고품격 전통산사 활용 사업에는 천년고찰 마흔세 곳이 선정됐습니다. 지리산 화엄사를 비롯해 월정사와 수덕사 등 기존 서른여섯 곳에 장성 백양사 등 일곱 곳이 새로 합류했습니다.
이십삼 년 전통산사 문화재 활용사업은 사십삼 건이 선정되었는데요. 그중 하나의 예로, 어, 전남 나주시의 불회사에서는 국가민속문화재로 지정된 섭장승과 주변 숲의 이야기를 스님께서 활용사업에 동참하셔서 함께 운영하는 프로그램이 선정되었습니다. 어, 전통 산사를 비롯해서 주변의 문화유산을 좀 찾아서 코로나로 지친 일상에 우리 문화유산을 통한 치유의 기회를 가지셨으면 합니다.
여기에 만해 스님의 심무장을 활용한 서울 성북구 사업이나 불갑사를 배경으로 한 영광군 사업 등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외에도 메타버스를 이용한 경주시의 칠불암 힐링 체험이나 증강현실을 결합한 서귀포시의 찾아라 묘범연화경은 첨단 기술을 만난 불교 전통문화의 성공 모델로 각광받을 전망입니다. BBS NEWS 박성영입니다.
탈놀이와 인형극 등으로 불교 교리를 설명하는 전통 불교 민속문화 땅설법이 문화재청의 미래 무형문화유산 발굴 육성 사업으로 선정됐습니다. 문화재청은 지역에 가치 있는 무형유산을 보호하는 이 사업을 대상으로 땅설법 등 스물한 건을 선정해 연간 최대 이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땅설법은 스님들이 저작거리에서 대중 눈높이에 맞춰 펼친 종합예술로 불교 교리와 의식 등을 시연하는 동아시아 전통 불교 민속문화로 삼국시대부터 전승되오다 근현대 맥이 끊긴 걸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땅설법은 이천십팔 년 삼척 안정사에서 주지 다여스님과 신도들에 의해 전승 사실이 밝혀졌고 이번에 육성사업 대상에 선정돼 한층 체계적인 전승이 기대됩니다. 문화재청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역별 문화유산 백 종목을 선정해 지자체와 함께 대표 무형문화유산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세계적인 문화축제로 발돋움한 연등회 보존과 전승을 위한 다양한 행사가 다음 달에 잇따라 열립니다. 연등회 보존위원회는 연등회 음악 공모전 출품작을 다음 달 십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장르에는 제한을 두지 않으나 율동이 가능한 순수 창작곡이어야 하고 대상 수상자에겐 오백만 원, 최우수상은 이백만 원, 입상은 백만 원의 상금이 각각 주어집니다. 전통 등 경연대회도 열리는데 참가를 희망하는 어린이와 대학생, 일반인들은 다음 달 이십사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역시 연등회 보존위에 접수하면 됩니다. 위원회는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전통 등 정기 강습회를 실시해 연등회에 사용될 등 만드는 기술과 노하우를 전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조계종이 음성포교를 통해 불교 음악 발전에 공헌한 올해 불교음악상 주인공을 찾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은 불교음악원 주최로 제육 회 대한불교 조계종 불교음악상을 개최하고 오는 삼십 일까지 후보자를 공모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분야는 불교음악 개발과 보급, 연구, 그리고 기타 불교음악 발전 등 네 가지로 수상자는 공모 접수를 통한 심사위원회 평가로 선정됩니다. 접수 방법은 종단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추천서와 공적조서, 후보자 이력서를 작성해 증빙 서류와 함께 봉은산의 불교음악원으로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시상식은 다음 달 이십육 일 개최되고 이날 행사에선 불교음악상 수상자들의 작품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조계종 중앙신도회와 국군예비역 불자연합회가 불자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주윤식 중앙신도회장과 박대섭 예비역 연합회장은 국회의원회관에서 신도회가 개발한 통합 메신저 비톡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전국에 흩어진 불자들을 결집시키고 종단 신도 등록 확대와 조직화 사업이 한층 속도를 낼 수 있게 됐다고 중앙신도회는 밝혔습니다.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암호화 기능을 이용해 보안성을 확보한 비톡은 불자들이 서로 소통하고 다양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서비스 기능을 제공합니다. 부산 기장 해광사가 추석을 맞아 취약계층을 위한 자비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해광사 주지 태공스님은 기장군청에서 성금 오백만 원을 전달하고 취약계층이 민족의 큰 명절 추석을 조금이나마 가슴 따뜻하게 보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정종복 기장군수는 지역 복지 발전을 위해 꾸준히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고 계신 해광사 스님과 신도님들에게 감사하다고 답했습니다. 마음이 쉬어가는 도량 부산 기장 해광사는 매년 청소년 장학금 지원, 반찬 공양미 나눔 등을 실천하며 지역 내 자비도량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불교계 생명환경운동단체인 불교환경연대가 기후위기, 생태위기 시대, 불교적 세계관으로 삶과 사회를 이끌어갈 제일 기 녹색불교 지도자 양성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오일부터 기후위기 정책과 생명 다양성, 생태민주주의, 에코페미니즘 등을 주제로 매주 화요일 온라인, 토요일 오프라인의 스무 차례 강의와 현장 교육, 워크숍 등이 펼쳐졌습니다. 강사진으로는 한무영 서울대 명예교수와 윤성택 고려대 지구환경과학과 교수, 최형미 여성학 박사, 초대 국립기상과학원장 조천호 박사, 생물종 다양성 전문가 김산하 박사 등이 참여했습니다. 제일 기 녹색불교 지도자 교육에선 불교기후행동 상임대표인 일문스님, 불교환경연대 공동대표인 효탄스님 등 열 명의 녹색불교 지도자가 배출됐습니다. 이상으로 구월 십육일 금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